안녕하세요 형님들, 배달대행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6일 일요일입니다. 요즘에 배달대행이 많이 바빠졌죠? 코로나가 다시 재유행하면서 전국적으로 아주 바빠지고 있습니다. 일단 대전은 아직 1.5단계입니다. 1.5단계이지만 평소보다는 좀 많이 바빠진 것 같아요. 수도권 경기 지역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뭐. 그래서 요즘에 시간당 15,000원 이상은 뭐 무리 없이 찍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일하면서 얼마나 바빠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지부장님, 저 펑크 나서 뒤에 콜 3개 아직 안 잡은 거 다 빼주시겠어요? 아이고야, 이게 일단 앞에 있는 돈까지는 오긴 왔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펑크 끝나고 때우자마자 5건 지금 픽업하러 왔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5건 다 픽업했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같은 동에 같은 호수 잡아놨고요.
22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7층. 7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1층.
감사합니다. 네. 110동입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시간이 12시 30분입니다. 전보다는 콜이 좀 많이 밀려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 확산을 좀 예방하는 차원에서 많은 분들이 좀 집에서 좀 많이 시켜 드시는 게 아닐까 라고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배달대행이 고민일 때, 배달대행이 걱정일 때, 배달대행tv. 자, 5개 중에 4개 남았고요. 하나 마저 또 픽업하러 가볼게요. 이거 픽업하면 같은 아파트가 3개입니다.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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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있는 거 하나 치고 다시 또 배차 잡아볼게요. 오늘 하루 종일 이럴 것 같은 느낌. 전보다 확실히 많이 바빠졌습니다. 저희가 이 대전이 1.5단계 지금 진행 중인데 이 상황에서도 지금 이 정도 바쁜 거면 위에는 지금 박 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뒤에 콜은 4개 잡아놨고요. 시간은 1시 50분, 수행 건수는 18건, 수행 수익은 46,894원입니다. 펑크 때문에 1시간을 날려먹었어도 수행 건수가 시간당 6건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1시간 날렸으니까 거의 1시간에 9건, 2만원 조금 넘네요. 뒤에 또 픽업할 게 있어서 바로 이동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4건이고요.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5개 픽업하러 가볼게요. 자, 보시면 2시 45분인데요. 수행 건수가 28건, 수행 수익이 74,290원입니다. 오히려 이게 페이스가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뒤에 또 세 콜 잡아놓은 게 있어서 또 바로 이동해볼게요.
예.
아, 괜찮습니다. 아, 가세요, 가세요. 네. 여기까지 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자, 4건 출발해볼게요. 장거리가 2개입니다. 같은 아파트가 걸렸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애기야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안녕. 자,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시간은 5시 29분이고요. 완료 건수는 48건, 수행 수익은 13만 2천원입니다. 지금 뒤에 또 4개 잡은 게 있어서 또 바로 이동해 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피크 시간이 다 되었는데 콜이 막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지런히 계속 뺐는데 이 콜이 밀려버리대요, 이게. 체감상 제가 느끼는 건 그래도 한 30% 정도는 바빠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많이 바빠졌어요. 날씨도 좀 풀렸어요. 그렇게 막 또 춥진 또 않네요, 또. 대행하기가 너무 좀 괜찮은 날씨와 콜빨이 아닌가 싶습니다. 약간은 좀 덜 바빠도 좋을 것 같아요. 저렇게 이제 퀵라니 분들이 좀 요즘에 많이 보이는데, 아, 무섭습니다. 기름이 아직 절반 정도밖에 안 썼네요. 오늘 좀 코스 좀 괜찮게 썼나 본데요. 야, 이거 하면은 이제 50건일 건데 절반 정도밖에 기름을 안 썼다니, 이게.
저녁 되니까 많이 쌀쌀해졌네요. 더워가지고 잠바를 이렇게 풀어헤치고 다녔는데 아유, 바로 여몄습니다. 아유, 되게 춥습니다 지금. 콜들이 슬슬 이제 30분씩 밀리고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부지런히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세 콜 잡아놨고요. 장거리 콜이 지금 두 개여서 하나는 잡을까 말까 하다가 안 잡으면 이제 커버를 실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약간은 저 뒤쪽부터 좀 당겨왔습니다. 그리고 치킨집 한 곳이 지금 음식이 많이 밀려 있어요. 예상보다 지금 한 10분씩 늦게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면 시간이 딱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오토바이 배달 가방의 새로운 기준, 탑박스보다 견고한 딜리버리박스 L.
자, 지금도 콜 5개 잡아놨고요. 일단 2개 치고 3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일단 바쁜 거는 다 지나갔습니다. 7시 32분인데 그래도 일요일이라 그런지 좀 일찍 끝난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4개 픽업하러 갈게요. 슬슬 퇴근각이 보이는데 퇴근을 좀 할까 말까 무척 고민이 됩니다. 이것만 하면 일단 20만원을 찍어 놓는데 조금 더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형님들 저는 마감 치겠습니다. 시간은 8시 42분이고요. 완료 건수는 65건, 수행 수익은 20만 1178원입니다. 아까 1시간을 날려먹었으니까 9시간 채 안 돼서 65건에 20만원을 채웠네요. 시간당 7개 페이스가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얼마나 바빠졌나 봤는데 역시나 많이 좀 바빠진 것 같네요.
정말 설렁설렁하게 뛰어도 시간당 한 15,000원 정도는 뭐 가뿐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안전운전하면서 마무리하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 형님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